코자. 철라 이겨야 돼서. 제발 씹벌어지. 제발 이겼다고 해줘. 씹벌어지라고 해줘. 아 제발. 아 이건 진짜 너무 욕심냈다. 진짜 안 돼? 야, 이건 무조건 이기지. 아 전라운드 어떻게 잘 싸웠으면 안 됐을까? 근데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돈 많을 거야. 딜레마 왔다, 그죠?
평안을 위해.
다시 뽑자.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니. 때려 죽여도 못 이겨, 이거. 카츠가 왜 좋아졌냐? 말자가 지금 많이 버프됐습니다.
후끈 달아오르는데.
나 몸이 썩는 안 돼? 네, 이제 올딜템 주는 게 더 좀 대세입니다. 헤비는 뭐 제이스 캐리, 카츠 캐리 다 좋은데.
맛 좀 봐라. 도망가!
좋은데? 스몰더 좋은 건가? 지금 왜 이렇게 세지? 이거 먹으면 그죠?
좋은 승부였.
제발. 와, 다 써서 이겼다. 카츠는 하나 빼자. 좋됐다. 댕개. 와, 이거는 좀 너무 체력 많은데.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그냥 생략가 받고 되나? 뭐 돼요? 와, 진짜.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일단 이거 뭐 안됨? <gasps> 셀자 좋긴 해요. 다리랑 쌍캐리가. 아, 근데 다리우스 템이 없네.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이거? 핵폭탄 내리고 뽑는 건가요? 헤비급? 오라인 뜨겠지 뭐.
너희는 나를 파괴할 수 없다.
아, 템 좋아. 구인수.
각오하게나. 각오하게나.
오우.
난 할 수 있어요.
오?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아, 이거는 헤비급 4개 좀 빼는 게 낫긴 하거든요. 세라핀 좋은 것 같아. 아, 이제는 삭제된 중이라고 최대치. 그립습니다. 저 지금 인성 망했는데 안 구해주나요? 구조대 없나요?
맞아 이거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세라핀 세긴 해. 일단 세다. 역대급 조트 판단이라고? 말이 좀 심하네.
난 여기 이기러 왔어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말자 일성치고 잘 싸운 거 아니야? 카츠가 그래도 덜 겹쳐서 아닌가? 하여튼 뭐 복제기 두 개 빡세게 써야 될 듯? 스테락 뒤로 뺄 걸 그랬나? 뒤집기 하나 더. 말자 처형 달아주고. 진짜 카츠 그냥. 와, 스테락 쓰면 최강이었어.
전투 시작!
아, 이거 이성이었으면은 다 이길만 했는데, 그죠?
맛 좀 봐라.
1승만 더 하면 되잖아. 너프 먹어도 그래도 최방인가? 나도 근데 최방 쓰기 개맛있어. 6캡이라. 최근 나오죠. 데미지 이 정도면 준수하고 세라핀. 까비. 근데 이게 정상을 저거가 노려라가 사라에 좀 빡세서
후끈 달아오르는다. 좋은 승부였네.
템이 딱 뭔가 거학 내셔. 세상에 너 팔았어? 응, 팔았다.
후끈 달아오르는다.
코브고 8센가? 어차피 안 죽어요. 이 사람 덱전한 중. 10레벨 실화인가? 완나카츠? 혼자 1등하자. 호 뚱라핀 시다 씨 그죠? 가자. 그냥 가자.
계속.
카츠 써야 되는데.
내가 택한 싸움 각오하게나.
카츠 써야 돼. 안 죽어. 왜 카츠인가? 이래서 카츠 카츠 하는구나. 나이스 내쇼. 좋아요. 후!
이제 결투를 시작하지.
안 죽어. 자크 파라? 닥치 악령 멤버인데. 너도 억까당했구나. 다행이다. 억까당한 사람 만나서. 똥세라핀이라 어차피 이 구도가 더 좋아. 말자가 물리고. 휴. 아니 세라핀 지금 초밥에 있을 수도 있잖아. 맞잖아. 미쳤지. 구인수 가자.
빵이야.
맞나? 예, 불클의 밤의 불씨라고 치면은 사실 지원 아이템 2개예요. 골드 증강 2개. 뭐 좀 오버해서 보태자면.
너무 빨리만 안 터지면 좋을 것 같아. 세라핀 버텨줘야 된다. 카치 어제 그냥 이겨? 뭐야 이 카치요. 돌았는데. 나 얘가 왜 억까당한 줄 알았어. 혼돈의 부름에서 람머스 떠가지고 이제 안 떠. 좆대요. 쯧대 그냥. 아 어쩐지 왜 이렇게 벌어지지 쟤는? 혼자 갔는데 싶었는데 람머스 삼성이 있었구나. 됐다. 딱 카치 적당히 죽어서 카치! 오! 그래도 이겼어요. 말자 이제 보험까지 들어가고. 말자 이제 약간 딜러 포지션 됐죠? 네. 별다리도 나쁘지 않아서. 아, 근데 신드라 이거 좋아서. 보이드. 습관성 보이드 갈 뻔했네. 에. 죽방다리 할게요 그냥. 아니 이거 가야돼. 죽방다리 하고 그냥 이렇게 쓰자. 이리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 지금 왔잖아 이거. 대천사 들어왔잖아. 가보자. 아펠리오스 느낌인 것 같다. 카치 밀지 마라. 아 밸류덱이 좀 카치 잘 잡네. 좋은 게 별 뽀삐 효과 있어서. 야 이거 카츠도 터지기도 전에 이겨. 아 진짜 말자 좀 조싸기 같은데 이거 완성하면? 삼성이라 뽀삐 별수 효과 개맛있어 그냥. 버먹 리시는 좀 빡인데? 아리까지 쓰면 안 될까 니코나? 하! 한 번은 이길 듯 그냥. 말자가 왜 이렇게 센 거지? 별자가 센 건가? 세라핀도 버프 돼서 좀 세고. 드디어 카츠 터지는구나. 세레모니 카츠요. 짤템 하나 더 나왔고. 누구 뺨? 얘는 못 뺐는데? 그냥 쓰지 뭐. 큰 결심으로 제이스 빼죠. 이건 너무 큰 결심인데? 그렇게는 못하겠는데? 그냥 이게 맞는 듯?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엎치고 이거 넣자고. 헤비급 이게 스탯이니까. 헤드라? 헤드라 뭔가 세 보이네.
와, 그럼 개센데? 뭐가 이렇게 센 거야? 아니 그냥 카츠 터지기 전에 이겨요. 시드 많은데? 떴다. 아니네? 안 떴다. 죽었다. 유독성 말자 개사기죠? 아, 유감. <laughs> 유감입니다. 유독성이 개사기야. 예. 진짜 막말로 지원 아이템 2개 value, 골드 증강 2개 value.